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지금 뭐 기분이 썩 좋아 보이지 않는데 웃고 계시네요.
아, 네, 술 먹을 거라서요.
아, 술 먹을 거라 괜찮아요.
네, 괜찮습니다. 모든 아주 작은 트러블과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저는 그것을 잘 극복하고 맥주로 제 뇌를 <laughs> 적실 예정입니다.
네. 아, 여기 저번에 온 그 식당이잖아요.
맞습니다.
예.
제가 이제 갑자기 그 옆에 마을 이렇게 좀 답사 오신 분들께 식당을 이렇게 소개를 하게 돼가지고 예, 같이 저녁 식사 겸 이제 이곳에서 어쨌든 좀 정착한 청년들이 운영하는 식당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제 굳이 굳이 여기로 이제 제가 모셔왔습니다.
예.
그리고 죽을래?
네, 오늘 뭘 주문하셨나요?
<laughs> 9개나 주문했습니다.
예? 예, 아니, 유미 씨요, 유미 씨.
아, 저요.
예.
나 9개 다 말하라고 하는 줄 알고 지금 이렇게 아주 그냥 퍽퍽퍽 할 뻔했어요.
아, 뭐 수다맨도 아니고 그걸 제가 왜 물어봐요?
<laughs> 열받으라고.
아, 뭐 토마토 파스타 주문하셨나요?
맞아요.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, 밥버거는 안 했어요.
밥버거랑요? 아, 그럼 뭐 맛있게 드시고 이렇게 화 좀 푸세요.
네. 그랬습니다. 네, 한번 인터뷰도 해주세요, 여기 상일쌤.
네.
<laughs>
아, 그럼 뭐 맛있게 드시고 네.
네.
오늘 하루 또 파이팅 하셨네요.
아유, 네, 그러게요.
네.
오늘은 정말 바빴어요. 신활력플러스 교육도 아까 뭐 보셨죠?
네.
네. 속사포 랩으로 발표하고.
네. 그러면은 뭐 이렇게 운전 안 하시니까 술 마음껏 드세요.
예.
제가 사는 건 아니지만요.
아유, 예. 아유, 네.
네.